반갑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버스 아니고요. 오늘 인천으로 갑니다. 바디 프로필 촬영하러 인천 가는데 뭐 따로 다이어트를 하진 않았지만 식단은 그대로 하고 그냥 건강식 먹듯이 먹고 유산소를 한번 더 하던지 이제 크로스핏 수업을 한번 더 듣던지 그런 식으로 운동만 한번 추가해가지고 여행 후에 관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있는 그대로 바디 프로필 찍어볼 거고, 제가 하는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더 나은 수행 능력을 위해서 다이어트는 끝입니다. 올라가면서 햇반 먹어볼 거고요. 촬영 전에 식사 한 끼 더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배가 고파서 맛이 없네.
거짓말 치지 마세요.
진짜로.
배 안 고파요?
진짜 배 안 고픈데?
진짜?
응. 일어나서 물은 안 먹어가지고 목은 마른데.
다이어트 안 했네.
안 했는데? 진짜 안 했어요. 어제 벤치프레스 PR 세웠습니다. Let's go. 출발.
천천히 드세요. 배 안 고프다면서요.
저희 인천에 도착했고요. 스튜디오 앞에 김밥이랑 제육덮밥 먹고 촬영 가보겠습니다. 빨리 먹자. 맛은 기가 막히다. 서운해서 한 줄 추가했잖아요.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건 좀 사이즈가 큰 거라서 요거는 지퍼가 우측에 있어갖고 우측.
네.
그래서 요거는 만약 찍게 되면은 잠깐 뒤로 갈까요? 제가 나중에 지퍼를 집게로 찍거나 이렇게 할 거예요. 요거 사이즈가 찍어놨으니까 잘 기억하시고 그거 잠깐 벗어볼게요.
네. 네.
그런 식.
음.
근데 반응이 나왔어. 오, 이렇게 지금.
<laughs> 예쁜데?
오. 하고 요것도 한번 잠깐 벗어보시고, 팔은 그냥 도복 띠매듯이 한번.
네.
또 완전 위로보다는 이건 좀 이따 단추 잠글 건데 잠그고 날개보다 좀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이제 차량은 검은색이니까 좀 구분이 되긴 할 것 같아요.
네.
좋다.
좋다는데요?
너무 섹시한데?
섹시하대요. 이야, 마지막 바지인데 이것도 약간 좀 타이트할 것 같긴 한데 만약 찍게 되면은 뭐 아까 찍다 중간에 뭐 단추 풀고 찍는다든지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본인과 여기 여자친구분 한번 합의해서 마음에 드는 거 한번 뭐가 좀
몇 벌 정도 생각?
오늘 일단 하나만 찍긴 하거든요.
아, 한 벌이요.
네.
아, 네. 아, 네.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날까? 요거 뭔가 지금이 제일 편해 보이긴 하는데
추천은 이거예요.
뭔가 저 정비공도 뭔가 그러면 일단은 하나 갖고 가고 제가 혹시 모르니까 저걸 한번 챙겨 가서
조금씩.
의자에 앉은 사람 잘 다가가.
어, 그런 것 같아. 맞아.
그만.
이렇게 차렷하고 있어요? 마음에 드시나요?
완성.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제 촬영 가보겠습니다. Let's go.
뒤에 거 누르고 당기는.
장점, 일단 에어 서스펜션 적용이 돼 있어서 승차감이 생긴 거랑 다르게 경쟁 모델이라고 하는 랭글러 루비콘, 브롱코, 지바겐보다 훨씬 좋고, 그리고 이제 타이어 폭이 두꺼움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을 망치지 않는다는 점, 그런 게 있고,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럴 정도로 서스펜션 세팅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오르락 내리락도 빠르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게 느껴지나요?
네.
지금 이게 다 올라온 상태고, 뭐 트럭이나 버스나 아니면 좀 큰 차들 옆에 있으면 되게 쫄리잖아요.
네네.
올려놓으면 안 쫄려요. <laughs> 그것도 하나의 장점이거든요.
아, 네.
옛날에야 좀 잔고장 이슈가 많긴 했는데 지금은 그것 때문에 철수할 뻔했던 거가 있어가지고 좀 정신 차리고 지금 차들은 안 그런 것도 있고.
네. 네.
거의 모서리 쪽에 탔어. 하더라도 할 수 있는 힘은 누가 같이 잡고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하나, 둘, 둘. 이분도 한번. 재밌는 사람이야. 카메라 한번 볼게요.
그 느낌에서 손 그대로 입으로 와서 좀 웃을 거야. 약간 살짝 가리면서 이렇게. 아, 거기 이제 좀 되겠다. 이쁘다, 이쁘다. 네. 그리고 하나, 둘.
어깨 조금만 살려.
여자친구도 헬창이야. 하나, 둘. 자, 지금 좋아, 지금 좋아요. 하나, 둘. 지금 캠핑 온 거야. 막 주변 보면서 와, 날씨 좋다. 좋아, 좋아. 어디? 둘. 여기서 손 풀고 잘 살짝 보여주면 좀 더 이쁘게 얼굴 조금만 더 부어가지고 보이지? 시간 다리가 여기 머리 보면 좋아, 이제 방금 위치 봐요. 오른쪽 아까도 뒤에 보면서 주인님 달라. 거의 모서리 쪽에 앉아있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차가 다 나온 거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바디 뒤에 두고 그냥 내려갈게요. 버티면서 거기서 잠깐 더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매달려야 돼, 매달려. 그대로 그 상태에서 시선 저쪽. 요거는 웃으면서 좀 귀엽게 찍고 끝낼게요. 하나, 둘. 이렇게 방금처럼 찡긋하면서 웃는데 한 손이 약간 눈을 가리면서 뿌띠빠띠하다잉. 마지막, 진짜 마지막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오늘 즐겁게 촬영 마치고 사과주스와 함께 여전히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다이어트는 아니고 찌었다고 폭식하지 말고 건강관리, 사과주스 시럽 빼고 부산 가서는 맛있는 식사 한번 해볼게요. 자, 저희는 부산 도착했고요. 부산 목살 1번입니다. 가자. 안녕하세요. 고기 구워주는 여자?
꿈요?
고꿈요? 고기 얻어먹는 남자. 레전드 국수나무.
국수 맛있게 먹는 법.
국수 맛있게 먹는 법? 오호, 좀 먹어봤다잉.
레전드 근본.
레전드 근본.
초점이 안 잡혀.
빨리 먹어봐. 아.
이거 불쇼해줄게. 별로 안 돼.
레전드.
불나는 거 아니야?